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성경은 한 도시가 통째로 멸망해 사라지는 모습이 옹기가마에서 치솟는 연기 같다라고 말합니다. 심판은 순식간이라 그리 오래 걸리지 않죠. 죽음도 순식간입니다. 돈이 빠져나가는 것, 명예를 잃어버리는 것도 다 마찬가지죠. 오늘 본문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아브라함은 멀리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여기서 최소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머무는 것이 화려한 소돔성에 머무는 것과 비교될 수 없는 복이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약속의 땅은 고통스러운 땅입니다. 화려하지도 않고 기근이 있으며 용기가 필요한 곳이죠. 환영해주는 사람이 없는 외롭고 고독한 곳입니다. 옳은 일은 언제나 그렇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옳기 때문에 묵묵히 자기 일을 하는 것입니다. 반면 소돔성은 화려한 도시고 문화의 도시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행복을 안겨줄 듯한 무지개 같은 도시입니다. 롯과 그의 아내는 소돔성을 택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우직하게도 매력없고 척박하며 갈등과 기근이 있는 약속의 땅을 선택했지요. 결과는 어떻습니까? 매력 있는 도시는 잿더미가 되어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속의 땅에 머무는 것이 복입니다. 인생은 전체를 봐야 하는 것이죠. 단면을 보면 실수하기 쉽습니다. 지금 맛본 성공이 계속적인 성공이 될지는 끝까지 지켜봐야 하는 것이죠. 반면 지금의 실패가 인생의 실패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단면으로 잘라놓고 보면 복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십니다. 택하신 백성에게 의롭게 보상하십니다. 지는 것 같지만 이기고, 안 되는 것 같지만 되고, 망하는 것 같지만 사는 것이 하나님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넓은 길이라고 다 택하지 마십시오. 좁은 길이라도 하나님의 택하신 길이라면 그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명예와 박수 소리가 있는 직장에 다니는 것이 성공은 아닙니다. 돈도 적고 명예도 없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이라면 바로 그곳이 직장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둘째, 소돔성이 멸망하는 현장을 목격한 아브라함은 롯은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는 롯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을 붙들고 간절하게 중보기도한 사람입니다. 과연 롯은 구원받을 수 있을지 안타까움과 기다림 같은 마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마음이죠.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그 성을 엎으시는 중에 롯을 내보내셨습니다. 이것은 실로 놀라운 소식이죠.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첫째, 위기와 심판에 다 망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망할 때 다 망하는 것 같으나 사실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십니다. 복의 길을 예비해 주신다는 말이죠. 소돔과 고모라는 완전히 초토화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그 엎으시는 중에 롯을 끌어내셨습니다. 둘째, 중보기도의 노력에 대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앞서 창세기 십팔 장에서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자마자 마치 얍복강의 야곱처럼 하나님의 옷을 꼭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논쟁을 시작했죠. 아브라함은 오십 명에서 시작한 의인 논쟁이 열 명에 이르기까지 필사적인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모든 것을 양보하셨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을 보니 아브라함의 기도가 완전히 수포로 돌아간 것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이십구 절을 보면 그 기도가 결코 허공을 치는 기도가 아니었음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 같지 않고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의 기도를 결코 땅에 흩어버리시지 않습니다. 우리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고 또 그것을 기억하십니다. 롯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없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를 기억하시고 롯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누군가 우리를 위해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적이 일어납니다. 친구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설명하면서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성령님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대신 기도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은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까닭은 누군가 우리를 위해 아브라함처럼 기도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쳐 기도할 수 없을 때에도 누군가 우리 영혼을 위해 새벽마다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줄까요? 우리가 기도하면 다른 사람이 살고 우리가 기도하면 한 나라가 변하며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고 누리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통치 아래 온 세계가 있으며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모든 사람, 모든 만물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나라들과 정부들을 세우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사람들의 삶을 위한 이러한 제도들이 온전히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이 시간 기도합니다. 특별히 남북이 분단되어 있고 국제사회 속에서 수많은 나라와 경쟁하고 협력해야 하는 과제들을 풀어나가야 하는 이 나라, 이 대한민국의 정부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수많은 사회적 갈등과 문제, 사람들의 다양한 필요 속에서 진정성과 지혜를 가지고 정부 당국자들이 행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국민 위에 군림하고 국민을 국가의 도구로 전락시키며 자신들의 권력과 이익만 추구하는 자들이 정부의 권한을 얻지 못하도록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정부 당국자들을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고 모든 사람이 살기 좋은 세상, 사람들의 삶의 질이 보장되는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의지와 결단력, 실행력과 구체적인 지혜, 그리고 자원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소외된 사람들을 돌아보시고 그들을 돌보고 사회적 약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다양한 사람들이 공존할 수 있는 사회적 환경과 조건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전쟁의 위협과 경제적인 몰락의 위험성, 환경 파괴의 문제들 속에서 평화와 화해, 공정과 생명의 정치를 펼쳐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권력의 집중과 힘의 편중이 권력의 전횡과 부패를 가져온다는 교를 잊지 않게 해주시고 권력의, 권력에 편승하지 않도록 지도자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울러 권력을 견제하고 통제하는 제도들을 운영하는 사람들을 붙잡아 주시고 정의와 공정함으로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의 큰 흐름 속에서 다만 오늘을 살고 오늘을 행할 수 있는 우리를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안에 우리 자신과 이 나라 그리고 이 세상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목숨같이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의 일상이 예수님을 닮아서 복음 안에서 참 소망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도움의 손길이 절실한 이들을 오늘 한날 기도를 통해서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랑 어린 한마디에 갈급한 일을 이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누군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여 이렇게 하나님 우리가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 기도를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세워가는 큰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를 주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겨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